좋아하는 방법. 자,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 왔죠? 자, 자, 표시 광고 나왔네. 이거 했던 거 그대로입니다. 자, 개업공인중개사가 의뢰받은 중개대상물 표시 광고 한대요. 맞죠? 자, 그러면 중개사무소 개업공인중개사에 관한 사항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을 명시한다. 맞아, 틀려?
<clears throat> 맞아요.
어, 지금 일단 애매하죠. 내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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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토교통부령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잖아. 근데 국토교통부령은 서식이라니까, 서식. 음. 나머지 다 애매한 것들은 다 대통령령으로 하면 돼요. 왜냐면 기준이 아니잖아요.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기획은 맞다고 치고 들어가야 돼. 맞다고 만약에 이게 지금은 이렇게 나왔지만 만약에 버문호가 나왔다 그러면은 일단 맞다고 치고 나중에 확실한 답이 없으면 맞다 이렇게 보면 돼. 자, 다음 이 번. 어, 만약에 이거를 안 했어. 자, 중개대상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이거를 개업공인중개사가 이거를 위반했어. 그럼 뭐야? 이걸 위반했다니까? 그럼 뭐야?
어, 오, 오백만 원. 아닌가? 그 얘기 아니에요? <laughs> 죄송해요. 전화 받고 와갖고.
네. 아니, 맞아요. 아니, 보세요.
음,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표시 광고를 했는데 이거를 개업공인중개사 의뢰받은 중개대상물을 표시 광고를 했는데 안 했어. 안 하면 안 하면 뭐, 뭐냐고 제재가. 자, 중개사무소 개업공인중개사에 관한 사항을 안 했어요. 그럼 뭐예요? 백만 원 과태료잖아요. 백만 원 과태료. 아까 오백만 원이, 오백만 원은요. 허위나 부정한 이런 말이 있어야 된다니까. 근데 보세요. 중개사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하면 중개사무소 개업공인중개사에 관한 사항을 넣어야 돼.
어,
근데 그걸 빠뜨렸다니까요.
어, 음,
그걸 빠뜨리면 뭐야? 백만 원 과태료지. 아, 개업공인중개사에 관한 사항을 빠뜨렸다니까. 내 주소를 빠뜨렸어. 또는 내 전화번호를 빠뜨렸어. 그럼 다 뭐라 했어? 백만 원 과태료잖아요.
백만 원.
백만 원 과태료. 그러니까 니은은 백만 원 과태료죠. 업무정지가 아니라. 이런 거 헷갈리지 마세요. 절대. 과태료는 과태료고 업무정지는 업무정지가 달라. 자, 다음 디귿. 기역에서 명시할 사항에서 사무소 명칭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소재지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이게 주소잖아. 연락처 들어가 안 들어가?
네.
안 들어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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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간판에는 안 들어가지만은
표시 광고니까 들어가요.
간판이 아니고 이거는 저기
여기는 들어가. 아, 여기 들어가.
아,
등록번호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요.
등록번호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 그리고 소속공인중개사 성명 들어가 안 들어가?
안
안 들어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안 들어가.
들어가요.
이거를 헷갈리지 말라고. 오로지 개공이만 할 수 있어요. 소속공인중개사 절대 못 들어갑니다. 디귿 틀렸네. 자, 다음 리을. 중개보조에 관한 사항 명시 안 해?
안
안 해요.
안 해요.
해요.
안 하지. 딱 안 한다. 바로 느낌 딱 잡아야지.
네.
다음. 자, 나왔죠? 근데 보세요. 인터넷, 인터넷 표시 광고랑 그냥 표시 광고 다른데 그거 비교하지 마세요. 절대. 절대 외울 수도 없어요. 보세요. 인터넷 표시 광고에 엄청나게 많이 쓰잖아. 그때 보세요. 종류별로 소재지, 면적, 가격, 종류 명시, 거래 형태 명시할 이 법상 의무 있어 없어?
있어요.
무조건 다 써야 돼요. 여러분들. 인터넷으로 의한 표시 광고는요. 다 써야 된다고요. 그러면 거래 형태를 명시할 이게 뭐냐?
네.
이게 그거예요. 매매냐, 뭐 전세냐, 그 말을 말하는 거예요.
음,
당연히 써야지. 네이버에 딱 보면 나오죠. 매매, 전세, 월세 그거잖아. 써야 의무가 있다.
음,
끝.
음.
됐고. 근데 이게 뭐, 뭐가 나오던 의무 있어. 자, 다음. 개업공인중개사 나왔네. 개업공인중개사 아닌 자가 표시 광고 있대. 그럼 뭐야?
일 년 일 천.
일사실
그렇죠.
그래, 일 년 일천이잖아. 백만 원 과태료가 아니라. 이게 헷갈리면 안 된다고요. 주어가 개업공인중개사 아니다. 무조건 일 년 이천입니다. 됐고. 자, 소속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 상물 표시광고 할 수 있어 없어?
써요.
있어요.
없어요.
아니,
뭐 소송, 소송은 안 돼요.
아, 없어요.
일 년 일천 먹는다니까요. 소속공인중개사가 표시광고 할 수 없다니까. 일 년 일천만 원이야. 알겠지?
네.
바로 끝입니다. 아까 우리 그 앞에서 배웠던 거짓은행 있죠? 그거랑 동일한 급이야. <laughs> 됐고.
음.
자, 다음 이응.
세부적인 국토교통부 장관?
자,
세부 국장이 정말요.
그렇죠. 세부적인 기준. 누구? 국토교통부 장관이 정한다.
국장.
맞네. 맞아요. 자, 다음. 지은. 자, 이게 그거지. 보세요. 존재하지 않는데, 어? 존재하지 않는데, 거래할 수 없는데, 표시광고
아, 허위,
음, 오백.
했어. 그럼 얼마야?
할 수 없다.
오백.
과태료 오백.
그럼 오백만 원 과태료.
오백.
어, 할 수 없고, 만약에 했어. 오백만 원 과태료지. 아니, 할 수 있지 않나요? 그 의미 아니야. 할 수 없어요. 알겠죠? 아니, 할 수 있잖아. 과태료 내는 거잖아. 아니, 그거 아니야. 이상하게 해석하지 마. 안 돼. 자, 다음, 치읓. 어, 이것도 마찬가지지. 가격 등 내용을 사실과 다르게 거짓 또는 이게 이거랑
거짓.
오백.
똑같은 거야. 이게 이거라고. 이것도 오백만 원이야.
음,
알겠지? 알겠죠? 됐고.
네.
자, 키읔.
네.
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존재하지만 실제로 중개 대상이 안 되거나 할 수 없어. 그럼 표시광고 할 수 있어 없어?
없죠.
없어요.
없지.
없어요.
얘도 오백.
요거 다 세 개 같은 말이야 지금. 다 오백만 원 과태료야. 됐죠? 자, 다음. 아니, 소비자를 속이는 표시광고를 할 수 있다. 말이 돼 안 돼? 말이 뭐 이런 거 믿지도 마. 됐어. 필요가 없어. 됐고. 자, 미 디귿 내지 티귿을 뭐, 뭐 무슨 소리야? 디귿 내지 티귿을 할, 위반했을 때에는 자 중요한 거 봐봐.
<laughs>
일 년 일 년 일천은 누구 대상이라고?
개공
개공 아닌 자.
개공이 아닌 자.
아닌 자.
그래, 지금 방금 얘기한 거를 <laughs> 내일 되면 까먹는다니까요. 반드시 기억하세요. 개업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 할 때 일 년 일천이야.
음,
근데 봐봐. 니 뭐야 지금 지금 또는 티귿. 자, 지금 뭐야? 개업 공인자지. 티귿은 뭐야? 개업 공인자지.
네.
그러면 일 년 일천 벌금 처하지 않지.
네.
오백만 원 과태료지. 됐죠?
네.
다 필요 없고. 자, 다 이십삼 번 인터넷 표시 광고 나왔네.
네.
자, 이런 거 보죠. 쫄지 마세요. 정답 뭐예요?
일 번. 아니, 아니구나. 안, 않는 것은
삼 번. 삼 번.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또 이거, 이거 개꿀로 한번 써줄게요.
삼 번, 삼 번.
인터넷 표시 광고. 뭐 이상한 거 보지 마. 인터넷 표시 광고 있죠.
소공.
이거는 백 퍼센트 문제가 있잖아요. 백 퍼센트 문제가 나올 수 있는 거 뻔해요. 백 퍼센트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나오는 문제. 아, 아니지. 백 퍼센트 이렇게 나온다. 뭐 어떻게 나오냐 하면요. 무조건 어, 해당하지 않는 것은이에요.
소공이 어쩌다?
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렇게밖에 낼 수가 없어요. 해당하는 것은 이렇게 나올 수가 없다니까. 왜? 다 해당해. 알겠죠? 그럼 해당하지 않는 것은 누구? 소공 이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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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공 정보.
소공 번호.
그 다음에 중개보조원 정보. 이게 답이야.
음.
근데 자, 실제로 자, 진짜 거지처럼 나왔지?
응.
언제 나왔지? 삼십 회 때 나왔어요. 뭘로 나왔냐 하면 삼십 회 때 뭐라고 나왔어? 기억나세요 이거? 여기 있죠? 이 오 번이 삼십 회 때 나온 거거든요. 어떻게 나온지 아세요? <laughs> 자, 방의 개수, 거실의 개수로 나왔어. <laughs> 거실의 개수. 말이 돼, 안 돼? 아, 거실은 하나야.
안 돼.
거실의 개수. 이렇게 실제 이렇게 나왔다니까?
아, 그래서 그거 틀린 걸로?
어, 그게 틀린 거 나왔어.
와, 진짜.
자,
<laughs>
너무하네.
방은 세 개일 수 있죠. 욕실도 요즘에 두 개 있어야 되잖아요. 아죠? 방의 개수, 욕실의 개수는 맞아요. 근데 이 욕실을 뭘로 바꿨다고? 거실의 개수로 나왔어.
아, 씨.
아, 그래서 틀렸다니까?
아, 진짜. 어떻게 봤네?
자, 그 정도 잡아야 돼. 거실은 하나야. 거실 두 개일 수 없어요. 알겠죠? 방이랑 욕실만 여러 개가 돼. 됐지? 그럼 나머지 다 봐도 뭐 이런 거 당연한 거지. 입주 가능해, 주차대수, 관리비. 이런 거 말이 안 되는데. 관리비 안 쓸 수 있다. 안 돼. 다 써야, 다 써야 된다 생각하는데. 자, 다음. 아, 모니터링 나왔네. 모니터링 한번 찾아볼까?
어, 히읗까지 있어, 이거.
어, 자, 모니, 모니터링.
<laughs> 기니딜.
자, 모니, 어, 뭐라고?
음,
어, 자,
토닉 먹고 싶다.
아무튼.
어, 모니터링.
음,
모니터링은 뻔하지. 자, 뭐, 일단 모니터링은 딱 나올 만한 게 뻔해요. 그리고 백 퍼센트 나와요. 왜? 요즘같이 막 불법 이런 게 엄청 많기 때문에 이 모니터링은 백 퍼센트 나온다. 일단 이것만 잡고, 그러면 이 모니터링은 자, 크게 딱 받는 순간 뭐부터 받아야 돼? 정기 모니터링과 또 수시 모니터링만 딱 떠오르면 돼.
국장. 수신 모니터링. 수시.
그치? 자, 그런데 요 정기 모니터링이 <clears throat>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이걸 계획을 언제까지, 언제까지 내야 돼?
네. 안 난다.
십이월 삼십일일.
그래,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획 제출합니다. 끝. 얼마나 쉬워. 됐죠? 자, 정기 모니터링이잖아. 그럼 이건 뭐라고 하지? 다르게 말하면 분기 모니터링이라고 한다고.
분기별
그럼 몇 개월마다 해? 삼 개월마다.
삼 개월.
삼 개월.
그렇죠? 자, 그러면 정기 모니터링 하고 결과 언제?
자, 정기 모니터링을 했어요.
삼,
그 다음에 결과를 언제까지 내죠?
삼십 일?
어, 일 개월.
다음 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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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다음 달 일 개월.
음, 다음 달
어,
그러니까 일, 이, 삼 정기 모니터링 했어. 그러면 사월 달에 다음 일 개월 안에 누구한테 정리해서 누구한테 보고하지?
국장.
국장. 자, 수시 모니터링은 언제 해요?
장.
필요할 때.
자, 필요할 때죠.
아무 때나.
어, 필요할 때. 필요할 때입니다. 근데 중요하세요. 이거, 이거는, 이거까지는 알 필요가 없는데, 자, 국장이 필요하다고 느낄 때. 왜냐면 국장이 원래 해야 되는데, 이거 누구한테 이거 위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이거 누구한테 위탁하죠?
공공기관,
한국부동산원인가?
그렇죠.
어쩌고저쩌고, 네, 곳, 네 군데.
요때 한국부동산원 하면 골치 아픈 거야.
부동산원.
이거는 신고야, 신고, 신고, 신고.
이면 아니구나. <laughs>
알겠죠?
어,
다른 거야, 다른 거. 자, 수시 모니터링은 자, 뭐 공공기관, 뭐 각종 뭐 기관한테 위탁할 수 있죠. 이게 중요해.
어.
자, 됐고. 그럼 수시 모니터링은 기간 있어, 없어? 없지. 그러면은 얘는 며칠 내에 정리해?
칠 일이었나? 십오 일?
그렇죠. 자, 일 개월의 반틈이잖아.
음, 기억 모르겠다.
십오 일이라는
십오 일.
아, 십, 네, 네,
정리죠. 아까 국장이잖아. 그래서 삼십 일, 십오 일 딱 떠오르라고 했지. 아, 그럼 여기 삼십 일로 하자.
네.
네, 그래, 그게 낫지. 네, 이거 뭐
네.
음,
공, 각종 기관 위탁 이렇게 할게요. 공공기관 포함이니까. 됐고. 자, 그 다음에 그럼 보세요. 삼십 일, 십오 일 정리했죠. 국장 했죠. 그럼 국장이 봐, 안 봐? 국장이 보지.
아니요.
기분 나빠, 안
네.
네.
나빠? 기분 나쁘지?
아빠.
자, 그러면 누구 조져?
시도지사.
시도지사와 등록관청 둘 다 조지지. 그리고 난 다음에 자, 조져.
네.
야, 너 이거 뭐야? 확인해. 그러면 얘네들은 이거 처리하고 그 다음에
십 일, 십 일
칠 일
그래
이내?
이내.
처리하고 십 일 내에 보고잖아.
이, 아, 십 일이구나. 어, 너 칠 일로 자꾸 칠 일로.
아니, 그래서 보세요. 삼십 일, 십오 일, 십 일 숫자가 얼마나 예쁘게 떨어집니까?
음,
이걸 이렇게만 얘기하면 다 맞춰요. 모니터링 문제는 백 퍼센트 다 맞춥니다. 여기서 절대 더 이상 틀릴 게 없어요.
음,
요 문제 이게 다예요. 됐죠? 자, 풀어볼게요. 그러면 자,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등록관청은 모니터링 할 수 있다. 맞아, 틀려?
맞아요.
아, 틀렸지.
팔십.
아니, 국장만 된다니까요. 시도지사 등록관청 아니라니까. <laughs> 야, 잘 기억해.
아,
모니터링, 그 다음에 뭐 그거 있지. 다 국장이야. 주어가 국장이라니까. 시도지사랑 등록관청이 벌금 할 수 있어 없어? 못해요. 알겠지? 오로지 국장만 지시할 수 있어.
네.
근데 국장이 지시해서 얼마 과태료 때려요? 국장은 과태료 얼마야?
오백.
오백이잖아요. 설연수 국장 이렇게 했잖아.
아,
설연수 표시광고 국장 이렇게 했잖아. 오백만, 오백만 원이야. 자, 어찌됐건 국토교통부 장관만 돼. 시도지사 등록관청은 할 수 없지. 모니터링 할 수 없어요. 알겠죠? 기억 틀렸습니다. 자, 니은 모니터링. 아, 왜 얘는 왜 이렇게 이런 걸 좋아해? 아, 진짜 거지 같네. 이, 의미 가지지 마세요. 이거 모니터링, 모니 근데 중요한 거 모니터링의 내용, 방법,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이래. 이건 누구로 정할까?
국토부터
국토부령.
아, 이거 의미가 없는데 어쨌든 국토교통부령이래요. 어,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근데 이게 약간 좀 상세한, 상세한 내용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국토교통부령이야.
네.
근데 이거 안 나와. 보지 마세요. 이렇게까지 안 나와요. 됐고. 자, 디귿 모니터링 업무는 기본과 수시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맞잖아. 맞죠?
정기.
어, 기본과 수시, 이, 기본이 정기야.
네. 정기도 동일한 얘기구나.
어, 기, 어, 기본이 정기야.
응.
동일한 거야.
네.
기본 모니터링이 정기 모니터링, 수시 모니터링이 수시 모니터링이야. 자, 다음. 자, 기본 모니터링은 어, 기본 계획서에 따라 매 일 년마다 실시. 맞아, 틀려?
틀렸어요. 분기별.
틀려요.
그래, 분기마다예요. 매 분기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을은 틀렸네. 됐고, 미음은?
맞아요.
그래, 이게 아까 내 말이에요.
필요하다고 맞아요.
수시 모니터링은 국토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판단하면 하는 게 모니터링이야.
맞아요. 필요하다고 판단.
그게 수시 모니터링이라고.
네.
그럼 됩니다. 됐고. 자, 다음. 국, 자, 이거는 다 읽을 필요 없어. 국토교통부 장관은 필요할 때 제출 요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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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국토교통부 장관 만능입니다.
근데 정보통신, 음, 상관없구나.
<clears throat> 네, 공인중개사에게 있어서 신이에요. 신. 신인데 제출 요구할 수 있잖아요. 됐죠? 자, 다음. 다 필요 없네. 국토부 장관은 이게 그리고 문제를 볼 때 있잖아요. 딱 그림이 큰 그림이 보여야 됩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은 필요한 조치를 요구할 수 있다. 맞아, 틀려?
맞아요.
맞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그게 아니야. 필요한 조치 요구할 수 있는데 안 했어. 그럼 뭐야?
오백.
결제할 수,
오백만 원.
오백만 원 과태료지. 자, 나왔네. 국토부 장관은 백만 원 과태료. 말이 돼, 안 돼?
오백.
오백.
오백입니다. 무조건 오백이에요. 그럼 니은 틀렸네, 이것도. 자, 다음. 국토교통부 장관은 정부 출연연구기관에 위탁할 수 있어. 맞아, 틀려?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지. 맞죠? 됐고. 그
응,
네.
다음에 치읓. 또 나왔네. 모니터링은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획서 제출한다. 맞아, 틀려?
와.
맞아요.
맞아요.
맞죠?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계획 제출하는 거 맞습니다.
네.
자, 키읔. 모니터링 결과는 기본 모니터링은 매 분기의 마지막부터 십 일. 맞아, 틀려?
삼십 일.
맞아요.
틀려요.
아니, 기본 모니터링이라니까.
틀렸어.
맞아요.
어, 기본 모니터링은 삼 개월마다 한 번 하니까 정리하는데 한 달은 걸린다니까요.
어. 다음 달 삼십 일.
어, 삼십 일이잖아.
몰라요.
그러면 틀렸네. 어, 뭐 이건가요?
네.
뭐, 뭐 하다가 된 거죠?
네.
이건가요?
그거, 그거, 맞아.
일,
아, 이거죠. 틀리죠? 다음 수시 모니터링은 며칠이야?
십오 일. 아,
십오
십오 일.
아무튼, 아, 잠시만, 어, 깜짝이야.
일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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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의 반트지, 정기의 반트.
십-
삼십 일, 십오 일이잖아. 십오 틀렸네.
야,
됐죠? 음, 틀렸고. 피읍. 자, 국토교통장관 제출받았던 결과보고서를 빡치지.
맞아요.
누구한테? 시조사 등록과청, 어, 조치 요구할 수 있다.
맞아요.
맞네. 됐지? 자, 시조사 등록과청은 요구받았어. 그럼 조치 완료하고 며칠?
맞아요.
어, 십 일 맞네.
십일.
어. 됐지? 아니,
네.
네.
이게, 보세요. 요것만 보면 다 풀 수 있어요. 문제는 여기서 다 나와요. 딱딱딱딱 떨어지잖아. 됐지?
네.
네.
이게 오십 번까지죠? 이십오 번까지 딱 반틈하고 끝낼게요. 한, 하나만 더 끝낼게요. 여러분 또 일 차 공부해야 되니까 또 바쁜 시간을 내가 뺏을 수 없지.
네.
<laughs> 어, 이십오 번. 아, 다 했던 거야. 자, 이거 이전 신고잖아. 일단 뭐부터 봐야 돼? 관할 지역 외의 지역이래.
관할 지역 외에.
이것만 기억하면 돼. 됐지? 자, 개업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 이전한대.
응,
그러면은 십 일 이내에 어, 신고는 맞아.
신고해야 한다. 아,
근데 어디에 신고해?
이전 전,
이전 후.
이전 후 등록관청에 신고하지.
이전 후.
이것도 키워드 하나 있죠. 내가 개업공인중개사가 그 전에 잘못한 일이 있어요. 근데 이전했어요. 그러면 이전 전에서 해요? 이전 후에서 해요?
이전 후.
처리는 후에서 해주는데 거기서는 하는 것, 아, 이런.
그건 자격증이야. 그건 자격증이라고. 항상 등록증은 등록 이전 후가 무조건 다 해.
아.
알겠지?
음.
자격증은 뭐였어요? 자격 취소할 때 누가 했어요? 차...
주, 저기 발급했는데 시도지사가. 아,
자격증 교부한 시도지사?
발급
그러니까 처리는 다 지금 저기 소재지사는 하는데 최종적으로는 주사무 저기 주
그렇죠. 처리는 지금 소재지에 하고, 그렇지. 최종하는 것은 주가 아니고 발급한, 자격증을 발급한 시도지사가 도장만 딱 찍는다고 했잖아.
아니, 발급한대. 응, 응, 준대.
그거예요.
응.
헷갈리지 마세요, 절대. 십 일, 자, 이전한 때에는 십 일 이내에 이전 후 등록관청이니까 기억 틀렸네. 됐죠? 자, 다음 니은.
네.
자, 개업공인중개사는 이전 신고 후 십 일 이내에 중개사무소에 간판 설치가 철거한다. 맞아, 틀려?
채 없이.
지체 없이잖아. 간판 철거는 항상 지체 없이야. 니은 땡. 됐고, 자, 디귿. 어, 분사무소 이전했대. 그러면 어디에다가 신고하지?
주, 주.
주된 사무소?
그래, 주된 사무소 등록관청이죠. 당연히. 이전 후에 분사무소를 관할하는 데가 아니고 주된 사무소에 관할하는 시장군수 구청장에 신고해야죠. 이 시장군수 구청장이 뭐야? 이게 등록관청이잖아.
음,
됐죠? 자, 다음 리을. 자, 분사무소 이전 신고했대. 그러면 느낌 딱 잡아야지. 서류에 뭐가 들어가면 안 돼.
등록증 X.
등록증 X지. 이것만 기억하세요. 등록증, 등록 관련된 거 제출 안 합니다. 리을 틀렸네. 됐죠? 자, 미 리을의 경우.
네.
어, 그러니까 분사무소 설치 신고를 한다는 거지. 분사무소 이전 신고한다는 거지. 요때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지 않은 건물 중개사무소로 확보했을 때에는 사유 내, 내면 되잖아요.
맞아요.
됐죠?
네.
미음 맞네.
네,
미음 맞아요. 자, 다음 비읍. 어, 뭐야 이거?
맞아요.
어, 법이 법인의 주된 사무소 이전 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이 있는데 종전의 등록관청에 서류 송부 줄 것 요청 돼 안 돼?
맞아요.
되죠.
맞아요.
돼요.
당연하지. 되는 거죠. 다음 시읒.
맞아요.
지체 없이?
맞는 거 아닌가? 어디서 본 거 같아.
서류 송부 요청받은 종전
지체 없이.
아, 자, 맞아요.
등록관청은
어디서 본 느낌.
자, 보세요.
응.
자, 여러분들. 이게서 중개사법이 절대 실수하면 안 된다는 게 지체 없이만 보이냐 지금? <laughs> 보세요. 자, 이게 이게 자, 눈을 크게 뜨고 봐, 알았지? 자, 서류 송부 요청 받았대. 그러면 자, 종전의 등록관청은 자, 등록증을 지체 없이 송부하는 게 말이 돼, 안 돼?
등록증 및 안 돼요.
아니, 등록증을 왜 가지고 있냐고. 아, 등록증은 개공이가 가지고 있잖아.
아,
어? 아니냐?
아, 그럼,
맞아요.
아니 등록증 원본이 사무소에 있잖아.
아, 뭘, 왜 이래, 말이.
<laughs> 등록증 원본이 사무소에 있다고.
네.
내가 이전했어. 그럼 나 등록증 관할구역 외로 이전했지. 그럼 나 뭐 받아 이거? 등록증 재교부해야죠. 재교부.
네.
그쵸? 그럼 나는 이전 후 등록관청 가서 내 기존의 등록증 반납하죠.
네,
그리고 새로운 등록증 받아야 되잖아. 재발급 받아야 되잖아.
네.
그런데 기존에 있던 그 등록 저기 저기 등록관청에서 등록증을 지체 없이 준대. 말이 돼 안 돼? 말이 안 되잖아.
아, 그치.
말이 안 되잖아.
그냥 말이 이상하네.
어, 그리고 최근 일 년간의 행정처분 서류는 맞아. 이건 맞아. 이런 서류를 달라고 하는 거거든.
음,
요런 거 하나 섞어낸다고 끼워 팔기 당하지 마. 됐지?
와, 와, 백 퍼센트 틀린다.
어, 자, 다음 이응. 이응. 이전 문제를 할 때 정성껏 두 번 안 본다는 마인드로 제대로 읽으세요. 눈깔이 돌아가지 마시고. 성공한다. 지체 없이 눈 돌아가거든. 맞거든. 안 보이거든 이거. 알겠지? 정신 차려. 이거 하나 틀, 실수로 틀리잖아. 잠 못 잔다.
워낙 잘 낚여서.
알겠지? 어. 오십칠 점 오 점 받는 순간 잠 못 자는 거야. 두 달간은. 다음 이응.
헐.
나,
전 이틀 동안 채점 안 할 거예요.
어, 남이라니. 아, 그런 사람들 바로 바로 그날 채점합니다. 자, 다음 이응. 어, 내 모든 걸 건다. 자, 이응. 자, 다음 이전 신고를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전 신고를 받 어, 그날 채점하건 두 달 뒤에 채점하건 결과는 안 달라집니다. 똑같아요. 자, 이전 신고를 받은 이전 후 등록관청은 자, 이전 등록관청이래. 그러면 보세요. 교부할 수 있다. 맞아 틀려?
이전 신고를 받은 이전 후.
이제
왜니까 틀려요.
어, 벌써 까먹었어? 관할 지역 외 지역이라니까. 관할 지역 내라면 맞아.
아, 아.
교부할 수 있다 맞잖아.
교부해야 한다.
어, 십 초, 이십 초 전에 했어. 이십 초 전에 요거 아까 했던 거 기억나죠? 어디냐? 관할 내는 교부할 수 있다 맞잖아.
네.
관할 내면 근데 관할 외래. 그럼 뭐야? 재교부 하여야 한다가 나와야지.
해야 한다.
그럼 이응 틀렸네. 됐죠? 자, 다음 나왔네. 이전 신고 전에 발생한 사유로 인한 개업공인자 행정처분은 누가 한다고?
이전 후.
이전 후.
이전 후가 한다니까. 그럼 이것도 틀렸네. 몇 개인지 모르겠어. 뭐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뭐가 맞는지가 중요한 거지. 됐죠? 그래서 와, 반틈했네요. 아, 세 시간 걸리네. <laughs> 정확하게. 아, 개빡치네. 아, 하지만 어찌됐건 이렇게 하셔야 좀 더 문제를 푸실 때 도움이 될 거예요.
네.
분명히. 제가 볼 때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나 알차다.
음. 여튼 알찬 걸로 끝나면 안 돼. 내일 또 기억나야 돼. 그러니까 어, 내일
네.
네.
내일쯤에 중개사 문제를 한번 풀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풀어보셔야 됩니다.
그냥 지금 바로 풀어도 상관없겠죠?
네.
아, 지금 바로 풀지 마. 지금 바로 풀면 다 기억하잖아. 다 기억해.
아, 민법.
목소리가 들린다니까.
자신 있게 좀 풀어보고 싶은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떡해.
하루 자고 내일 푸세요. 아시겠죠? 지금은 이제 다른 공부하세요.
다 까먹.
다른 공부.
아,
아시겠죠? 오 분 쉬었다가 다른 공부하세요.
민법, 민법 공부법 좀 알려주세요. 지금, 지금 이 시점에서.
도훈님 진짜 유튜버 하나 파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지금 아, 지금 근데 이게 사람마다 좀 달라가지고요. 만약 제가 만약에 지금 지금 만약 그러니까 어, 지금 만약 제가 이 동차를 쳐야 되는 상황인데 만약에 근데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 차가 진짜 애매하다. 예를 들어서 일 차가 진짜 진짜 간당간당해.
간다, 간다. 응,
예를 들면 뭐 한 어 간당간당한 기준이 내가 말하는 간당간당한 기준은 어 이거예요.
응.
좀 달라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그거랑. 만약에 지금 현 시점에서 현 시점에서 만약에 일 차가 지금 한 오십 점 오십 점이다. 만약에 일 차가 민법이 오십, 자 학개론이 오십이다.
이거 기출 기준이죠.
어, 네, 기출 기준, 기출, 아, 기출이나 뭐 백선 상관없어요. 이거 대충 느낌 올 거 아니에요.
네.
어, 이거, 이거 참고로 모의고사는 절대 아닙니다. 동형 절대 아니에요. 기출이나 백선, 백선 기준이에요. 아시겠죠?
음.
만약에 이렇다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백 퍼센트 일 차만 올인하셔야 됩니다.
음.
어, 아시겠죠? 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
녹음, 꺼- 녹음 꺼라.
녹음 끄고.
녹, 녹화
아, 녹을까요? 아, 의미가 없죠. 네. 잠깐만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죠?
화면을 끄네요.
아니, 화면 껐나요?
<laughs> 알트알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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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
알트알.